지금 쪽파 상황이 이렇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들깨를 심어 놨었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늘이 져서 제대로 자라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분할을 해서 심어서 이제 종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종구를 이렇게 분할을 해서 심을 경우에 굉장히 굵고 좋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쪽파를 이렇게 깨끗하게 다듬었습니다. 다듬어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두 뿌리 내지 네 뿌리 정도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심어 주려고 해요. 이거는 보시면 스티로폼인데 무릎으로 깔고 심어 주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눌러주기만 해도 얘네들은 잘 삽니다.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심어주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튼실한 쪽파 종구를 만들기 위해서 뿌리 나눔해서 심어 보았습니다.